일단 매개변수의 개수를 맞춰 달래요. 그리고 뭐 인자, 뭐 매개변수의 개수를 적절하게 맞춰 달라고 하고 오류가 나지 않으면 성공이래요. 그러면 그냥 얘 보자마자 뭐 하는지 아셔야겠죠. 그쵸? 이거 보자마자 무슨 생각이 들어야 될까요? 이 다섯 번째 줄, 얘는 뭐 하는 거예요? 함수 실행이죠. 다른 말로 함수 호출이라고도 하는데 뭐 아무튼 함수의 실행이에요. 실행하는 모양이에요. 맞죠? 얘는요? 얘도 함수 실행이잖아요. 대신에 옵션이 좀 더 있는 실행. 그죠? 얘도 마찬가지겠죠? 다 함수 실행인데 옵션이 제각각 조금씩 다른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근데 해석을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A라는 이름의 함수를 실행하겠다. B라는 이름의 함수를 실행하되 인자를 3개 넘기겠다. C라는 이름의 함수를 실행하되 인자를 총 4개 넘기고 있죠, 얘는. 그죠? 이렇게 파악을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파악을 하셔도 되고 그냥 실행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럼 얘가 뭐라 하니까, 그죠? 요걸로 이제 힌트를 얻는 거죠. 저희는 계속 강조하고 있죠. 요거 name error라고 뜨잖아요. A is not defined. A는 없는데 뭘 실행하라는 거냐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반대로 말하면 A라는 함수가 있기만 하면은 문제가 안 된다는 거죠. 그렇죠? 지금 A가 없어서 나오는 문제잖아요. A가 있으면 문제가 나지 않는 거잖아요. 맞죠? 그럼 이 안에 요 콜론이 나왔으니까 뭐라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뭐라도. 얘도 뭐라고 합니다. 뭐라 그래요, 얘는? Indentional 뭐 indentation error 이렇게 하죠. 뭐예요, 이거? 들여쓰기 오류죠. Expected an indented block 이거 많이 보셨잖아요. 들여쓰기 될 줄 알았는데 왜 없냐 하는 거죠. 여기에 여기 콜론 나왔는데 여기 왜 들여쓰기 안 했냐 라는 건데 여기다 그럼 뭐라도 하나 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기 싫다 면은 그냥 이렇게 해도 돼요. 진짜 만들기만 한 거예요. 만들기만. 내용 없이. 이러면 다른 에러를 내뿜잖아요. 지금 B 가지고 뭐라 하잖아요. 여기에는 지금 문제가 없다는 거죠. 이런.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냐? 여기 지금 얘가 실행했을 때 지금 얘 가지고 붙잡고서 뭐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여기 A에 문제 있다 라면서 여기 실행하려고 하는데 얘가 지금 미완성 함수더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얘가 이런 식으로 이거 그 작은 따옴표거든요. 그냥 이런 식으로 해주신 다음에 실행을 누르면은 그 다음 여기서 오류 났다고 뭐라 하죠. 여기서는 오류가 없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죠? 이렇게 또 유추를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대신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print A 호출됨 이라고 하면은 여기까지는 실행이 잘 될 거고요. 그죠? 잘 될 거고 그 다음에 그 다음 거 가지고 또 뭐라 하잖아요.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는 거고. 이해되시죠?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또 뭐라 하는지 보는 거예요. 이제 B 가지고 뭐라 하죠? B 같은 거 없는데 뭐라 하냐? 뭘 실행하라는 거냐? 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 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얘 왜 똑같은 오류 메시지를 내보일까요? 분명히 만들었어요, 저는. 만들었는데 얘가 지금 뭐라 그래요? B가 없다 그러죠. B가 없다 그래요. 지금 이 상황이랑 이 상황이랑 이 상황이랑 에러 메시지가 똑같아요. 이상하지 않아요, 이거? 전 분명히 만들었잖아요. 그쵸? 이상하다고 느끼셔야 돼요, 얘는. 자, 근데 간단합니다, 사실. 프로그램 실행 순서는 어디부터 어디까지예요?
예방.
위에서 아래죠. 만들기 전에 실행을 먼저 한다? 이거 뭘 할지 몰라요, 얘는. 물론 하는 방법이 있긴 한데, 지금은 이렇게 해주세요. 만들고 실행하는 게 맞는 거잖아요, 순서상. 맞죠? 그럼 뭐라 안 하죠. 다른 에러 메시지가 나오고 있는 거죠. 또 여기서 또 힌트를 얻는 거예요. 뭐라 그래요, 얘는?
뭔가
요 b라는 함수가 argument 0개를 받을 수 있는데 지금 3개나 넘겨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B를 실행할 때 얘네들은 뭐예요? 인자죠, 인자. 매개변수가 아니라 인자죠. 인자죠. Argument. 여기도 argument라고 지금 나오고 있어요. Argument. 그죠? 그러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3개 받게만 해주면 되겠네요. 뭐 이런 거 상관없어요. AA, 뭐 BB, CC, 뭐 AA1, BB2, 뭐 CC3 이런 거 상관없고요. 또 뭐 A2, A3 뭐 이런 식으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건 안 돼요. 당장 좀 이상하죠? 모양이 좀 바뀌었죠? 그렇죠? 다른 변수명 짓는 거랑 비슷하게 해주시면 되는데 제가 좀 봤더니 보통 이렇게 하셨어요. 보통 이렇게 하셨고요. 또는 뭐 이렇게 이렇게 변수명 만들듯이 그냥 만들면 되는 거긴 한데 저 같으면은 이렇게 할 것 같아요. 뭐 자유긴 해요. 자유긴 하지만 저는 이렇게 할 겁니다. 왜 그럴까요? 저는 왜 이름을 이렇게 붙였을까요? 얘네들의 지금 타입이 뭐예요? 숫자죠, 숫자. 정수죠. 그래서 그냥 넘버라는 의미로 이렇게 붙여놓은 거예요. 여기다가 뭐 M, L, K 뭐 이런 거 넣어 놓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해도 상관은 없어요. 상관은 없지만 나중에 쓰기 좀 편하게 지금부터라도 습관을 좀 들여주세요. 얘가 뭔지 도대체. 이런 것도 한번 해보죠. 프린트 number 1 점 format number 1 2 3 3 이렇게요. 그러면 넘어온 대로 잘 들어가서 실행이 되겠죠. 저 정수가 넘어왔다는 뜻으로 그냥 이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리고 또 보는 거예요. 얘가 또 뭐라 하죠? C가 없다 그러잖아요. 얘는 몇 개 받아야 돼요?
네.
4개죠. 그럼 얘를 복사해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C를 받는데, 다시 C를 실행하는 데 있어서 이 데이터 투입구는 4개가 필요하고요. 4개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 각각 타입이 좀 달라요. 넘어오는 인자들의 타입이 다른 거 이해되시나요? 얘는 뭐예요?
네.
문장이죠. 문장. 문자열이라고도 하고 문자는 하나를 말하는 거고요. 문장은 이제 좀 긴 걸 말하는 거잖아요. 그죠? 얘는요? 얘는 뭘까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1과
1과 1은 같다죠. 그럼 얘는 뭐예요? 성격이 어때요? 얘의 실행 결과는 뭘까요?
1
true죠. 그죠? 그럼 얘는 뭐예요? 논리잖아요. 얘는요? 그냥 정수고요. 맞죠? 성격이 각각 다 달라요. 그래서 저는 다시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S, B. 여기서 S는 string의 S고요. 여기서 B는 boolean의 B입니다. Boolean. Bool 타입이라고 하는데 얘는 논리를 뜻해요. 논리. 이름을 잘 짓는 거는 꽤 중요해요. 나중에 가면 더더욱. 그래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B. 얘는 1, 2, 1, 2. 실행하면은 문제 없죠. 여기 보시면은 true로 나오잖아요. 얘가 넘어왔지만 결과는 뭐예요? 여기 들어있는 건 뭐예요? true라는 거죠. B에 들어가는 거는 true죠, 지금. 그렇죠? 이런 것도 이제 조금씩 신경을 써주세요. 좀 의미에 맞게, 이 변수가 하는 역할에 맞게. 그래서 보시면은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변수명을 지을 때 이런 식으로 졌잖아요. 몇 단이다 몇 단이다 해서 이런 식으로 진 거고, 그 전에 예를 들자면 이제 limit 같은 거, limit 어디까지다 뭐 이런 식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게끔.
그래서 이 변수가 또는 이 함수가, 함수도 이렇게 짓는 것보다는 얘가 지금 뭘 하는 함수인지 지어주는 게 더 좋은 이제 네이밍이죠. 이름 붙이는 기법인데 또 뭐 규칙이 뭐 잔뜩 있고 한데 지금은 그냥 누가 봐도 이런 일을 하는 변수구나, 누가 봐도 이런 일을 하는 함수구나 정도만 파악이 가능하게끔만 조금 더 신경 써서 이름 짓는 거를 연습을 초반부터 좀 해주세요. 그래서 이 그 뭐 설문조사 같은 걸 했는데 개발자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함수명 짓기, 변수명 짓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왜 어렵냐면은 누가 봐도 이런 뜻을 담고 있어야 돼요. 이 함수명, 이 변수명은. 프린트 단 뭐 이런 거, 얘는 뭐 구구단 또는 뭐 is 어쩌고, 얘는 뭐 좀 나중에 나오는데 is로 시작하는 거는 관례상 뭐 논리를 따지는 뭐 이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름 짓는 방식도 여러 개 있고 표기법도 되게 다양해요. 이런 거는 뭐 정보처리 기사나 다른 이제 자격증 공부하시다 보면 나오는데 파이썬 변수명 표기법 네이밍 규칙 이런 거 있어요. 아, 이거는 별로네. 아, 이런 거. 근데 이게 막 강제는 아니고 그냥 관례상 이렇다는 거고요. 또 이런 거 있어요. 뭐 공부하신 분들은 이런 거 보셨을 거예요. 스네이크 표기법, 파스칼 표기법 이런 거. 뭐냐면은 아, 이거는 공통이니까 좀 볼까요? 변수명 표기법으로 해서 이렇게 한번 봅시다. 카멜, 아타 등 뭐 이렇게 소문자로 시작했다가 대문자 또는 뭐 그 다음 단어 대문자 뭐 이런 걸로. 파스칼은 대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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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자 뭐 이런 식으로. 스네이크는 언더바 뭐 이런 거, 언더바. 스네이크 모양처럼 생겼다고 해서 이런 거고, Hungarian은 이렇게 자료형까지 붙여서 이런 거고, 뭐 커스텀은 그냥 말 그대로 커스텀이고 좀 회사마다 다르고 좀 뭐랄까 이런 거는 사수 따라가게 돼 있어요. 사수. 그냥 나 가르쳐주는 사람 형식으로 나중에는 좀 맞춰지기 때문에 지금은 좀 자유롭게 의미만 내포하게끔만 얘를 지어주세요. 변수명이랑 함수명. 근데 사실 이런 거는 그냥 막 지어도 돼요. 이런 거 뭐 별로 기능이 없잖아요, 얘는. 그죠? 일단 얘는 여기까지.